이번에 신데렐라 게임에서는 사기꾼 누명까지 쓴 하나의 모습이 펼쳐졌습니다. 상황이 이렇게까지 되자 진구는 자신이 직접 나서서 모든 걸 바로잡기로 결심하는 듯한데요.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은총이가 우울증까지 걸렸다는 사실을 알게 된 하나는 신 회장을 납치범으로 신고합니다. 하지만 신 회장은 변호사를 내세워 하나의 위탁모 자격을 박탈하려까지 합니다. 신 회장은 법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대비를 세워놓은 상황이었던 거죠. 이에 더해 구하나가 가짜 딸은 연기한 사기꾼이란 모함까지 하게 되는데요. 결국 하나는 또다시 은총이를 보지도 못하고 신 회장의 집에서 쫓겨나고 맙니다. 하지만 은총이를 포기하겠다는 생각은 결코 하지 않은 하나. 한편 은총이는 평소답지 않게 오줌도 싸고 음식도 제대로 삼키지 못합니다. 이러다 은총이에게 큰일이 생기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는데요. 그런 은총이를 보면서도 신 회장은 하나를 절대 은총이와 만나게 두지 않습니다. 한편 지석은 신 회장이 하나에게 가짜딸 사기 혐의를 뒤집어 씌웠다는 사실을 알고 분노를 감추지 못합니다. 그리고 신 회장과 정면으로 맞서게 되는 것 같네요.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